올해 미국 증시가 다시 한번 방향성의 기로에 섰습니다. 최근 월스트리트를 중심으로 시장의 바닥이 어디인지에 대한 논쟁이 다시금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지난 4월 급락장의 기억을 되살리며 4800선이 올해의 바닥일 것이라는 견해를 내놓고 있습니다. 당시의 급락은 예상보다 빠르게 반등으로 전환되었고, 이를 경험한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4800선을 강력한 지지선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론도 만만치 않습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지금의 시장이 4800선에 도달하지도 못한 채 다시 반등할 가능성도 충분하다고 말합니다. 그 배경에는 최근 시장을 휩쓸고 있는 FOMO, 즉 놓칠까 봐 불안한 심리가 있습니다. 상호관세 유예라는 단기 재료를 기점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대거 매수에 나섰고, 이로 인해 시장은 다시 과열 국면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두 가지 시선이 교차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과거의 바닥이 곧 기회라는 낙관, 다른 하나는 지나친 낙관이 되려 함정이라는 경고입니다. 과연 4800선은 진짜 바닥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고점에서의 착시일 뿐일까요? 이 질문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단순한 가격 구간을 넘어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보다 깊은 흐름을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가장 눈에 띄는 움직임은 단연 개인 투자자들의 강한 매수세입니다. 상호관세 유예가 발표되면서 불확실성이 잠시나마 걷히자 개인 투자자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공격적인 포지션에 나섰습니다. 그 중심에는 지금 사지 않으면 기회를 놓친다는 심리가 자리하고 있으며, 이른바 FOMO 현상이 시장 전반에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히 4월 한때 S&P 500 지수가 4,000선까지 하락했다가 빠르게 회복한 경험은 많은 투자자들에게 학습 효과로 작용했습니다. 그 경험을 바탕으로 다수의 시장 참여자들은 이번에도 결국 오를 것이라는 전제를 가지고 4,000 후반대에서 매수를 적극적으로 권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번 내려갔다가 오른 경험은 때때로 낙관을 부추기며 조정 없는 상승에 대한 착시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나 시장이 지금처럼 포모에 빠진 상태에서는 오히려 조정을 기다리는 이들이 매수 기회를 얻지 못한 채 가격이 반등해버릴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바닥을 기다리며 조심스러운 자세를 취하고 있는 이들에게는 그 자체로 또 다른 공포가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과열된 심리는 때로는 냉정한 판단을 흐리게 하며 매수와 매도의 타이밍 모두를 뒤흔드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현재의 포모는 단기 반등을 만들 수 있는 강력한 원동력이 될 수도 있지만, 동시에 과도한 낙관을 바탕으로 한 불안정한 상승이라는 구조적 한계도 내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시장의 반등은 단지 기술적인 반등이 아니라 심리적 랠리에 가깝다는 점에서 유의가 필요합니다. 시장을 움직이는 건 수치만이 아니라 때로는 공포와 욕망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시장의 불안을 더하는 또 하나의 요인은 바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입니다. 현재 미국 정부는 주요 품목에 대해 일시적으로 관세를 유예한 상태지만, 오는 7월로 예정된 상호관세 유예 종료 시점이 다가오면서 시장의 긴장감이 점점 고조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관세 정책은 단순한 수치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과 세계 경제 전반을 흔드는 핵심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시장 일각에서는 이번에도 트럼프 대통령이 철강 알루미늄 관세 때처럼 막판에 물러설 가능성을 점쳤습니다. 당시에도 무역 파트너국들의 압박과 국내 산업계의 반발이 있었지만 트럼프는 결국 강행했습니다. 이번에도 유사한 흐름이 재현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는 이유입니다. 특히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TACO 관련 이슈와 결합되면서 트럼프의 정책 방향에 대한 예측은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만약 7월에도 관세 유예가 연장되지 않는다면 미국 소비자들은 본격적인 가격 상승 압력을 체감하게 될 것입니다. 기본 관세율 10%만 적용되더라도 이는 직접적인 수입 원가 상승으로 이어지며 최종 소비자 가격에 반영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업들은 비용 전가를 통해 이 부담을 소비자에게 넘기게 될 것이고, 그 결과 물가는 상승하고 소비 여력은 감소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문제는 이러한 관세가 물가에는 즉각적인 상승을, 경기에는 점진적인 둔화를 불러오지만 연준이 이에 대응해 곧바로 금리를 내릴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인위적인 요인으로 유발된 물가 상승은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 시나리오에 제동을 걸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시장은 물가 부담 금리 고착이라는 이중 압박에 놓일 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결정은 경제뿐 아니라 정치적으로도 민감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시장은 지금 트럼프가 어떤 카드를 꺼낼지 예측하려 애쓰고 있지만 그의 돌발성과 비정형적인 정치 스타일은 언제나 시장을 불안하게 만드는 핵심 변수로 작용해왔습니다. 7월 트럼프가 유예를 종료하고 관세를 실제로 발효시킨다면 지금의 FOMO는 순식간에 공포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시장과 정치의 간극은 때때로 중앙은행을 곤란한 위치로 몰아넣습니다. 최근 트럼프 대통령은 제롬 파월 연준 의장과의 회동 직후 금리를 낮추지 않는 건 실수라고 공개적으로 비판했습니다. 그는 또한 높은 기준금리로 인해 미국이 중국 등 다른 국가보다 경제적으로 불리한 상황에 놓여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사실상 파월 의장을 향한 직접적인 압박이며 통화 정책에 대한 정치적 개입으로 해석될 여지를 남겼습니다. 이에 대해 연준은 즉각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파월 의장은 회동 자리에서 향후 통화 정책 방향에 대해 구체적인 언급을 하지 않았으며 정책 결정은 철저히 데이터와 전망에 근거해 이루어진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연준은 독립적이며 비정치적인 기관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명확히 했고 정치적 압력에 흔들리지 않겠다는 메시지를 던진 것입니다. 파월 의장이 이렇게 신중한 태도를 유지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연준 의장은 통화 정책에 대한 책임을 지는 공직자로서 매년 상하원 청문회에 출석해 자신의 결정에 대해 설명해야 합니다. 만일 대통령의 요구에 따라 금리를 인위적으로 조정했다는 인상을 준다면 이는 연준의 독립성을 근본적으로 훼손하는 일이 될 수 있으며 파월 개인에게도 법적 정치적 부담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결국 파월 의장에게 중요한 것은 시장의 기대보다 연준의 신뢰입니다. 정치 권력의 외풍을 견뎌내며 자신만의 원칙을 고수하지 못한다면 연준의 통화 정책은 그 어떤 경제 지표보다도 불확실한 도구로 전락하고 말 것입니다. 이러한 연준의 태도는 단기적으로 시장에 실망을 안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장기적으로는 중앙은행의 독립성과 신뢰가 유지될 때 통화 정책이 가진 효과 역시 더욱 명확해진다는 점에서 의미 있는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시장은 지금 파월의 침묵을 비판할 수도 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 침묵이 지닌 무게를 다시 평가하게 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정치적 외풍과 연준의 신중한 태도 사이에서 또 하나의 목소리가 시장을 흔들고 있습니다. 바로 월가입니다. 연준이 금리 인하를 명확히 시사하지 않았음에도 월스트리트는 연준이 결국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다는 시나리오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파월의 언어보다 데이터의 수치를 더 신뢰하는 쪽입니다. 현재 미국의 기준금리 중간값은 약 4.38%입니다. 연준이 가장 중요하게 참고하는 물가지표인 근원 개인소비지출지수인 코어 PCE는 2.5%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단순히 계산해보면 금리와 물가 사이의 괴리는 약 1.88%에 달합니다. 이는 연준의 기준금리가 물가 상승률 대비 지나치게 높은 수준이라는 해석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통상적으로 월가에서는 이 갭이 0.5%에서 1.0% 수준일 때가 균형적이라 판단합니다. 따라서 현재는 금리를 1%포인트 이상 낮춰도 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실제로 다수의 투자은행과 헤지펀드는 연준의 금리 인하 여력을 기술적으로는 충분하다고 평가하고 있으며 몇몇은 올해 하반기 한 차례 이상의 인하를 이미 가격에 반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연준의 또 다른 목표인 완전 고용도 달성된 상태입니다. 고용 보고서를 보면 실업률은 여전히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며 노동시장 또한 안정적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물가가 2.5% 수준에서 고착되고 있고 고용도 건전하다면 굳이 높은 금리를 유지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 월가의 논리입니다. 결국 월가의 시각은 단순합니다. 연준은 지금 당장은 움직이지 않더라도 움직일 수 있는 조건은 충분히 갖추고 있다. 그리고 시장은 이 조건을 미리 선반영해 기대감이라는 이름으로 자산 가격에 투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기대가 과도할 경우 실제로 연준이 움직이지 않을 때 큰 충격으로 되돌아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월가의 계산은 정교하지만 시장은 언제나 수학처럼 움직이지 않습니다. 기대가 선행될수록 실망도 커지며 그 반동 또한 강하게 나타날 수 있다는 사실은 이미 수많은 전례를 통해 입증된 바 있습니다. 지금의 시장은 과열과 긴장의 교차점에 서 있습니다. 포모에 이끌린 투자자들은 하락의 끝을 기회로 보고 달려들고 있지만 한편에서는 조용히 다가오는 리스크의 그림자가 짙어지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두 인물이 있습니다. 하나는 예측 불가능한 정치 지도자 도널드 트럼프, 또 하나는 신중한 관료이자 연준의 수장인 제롬 파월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라는 무기를 다시 꺼내들며 7월 이후 시장의 가격 구조와 소비 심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려 하고 있습니다. 유예가 종료되고 실제로 상호관세가 발효된다면 소비자 물가 상승과 기업 비용 부담은 현실로 다가올 것입니다. 이는 물가에는 상방 압력을, 실물 경기에는 하방 압력을 동시에 작용시킬 수 있는 구조입니다. 반면 파월 의장은 정치적 압력 속에서도 중앙은행의 독립성과 중립성을 지키려 애쓰고 있습니다. 그는 여전히 데이터에 기반한 결정이라는 원칙을 고수하고 있으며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도 명확한 언급을 피하고 있습니다. 시장은 이에 대해 때때로 인내심을 잃고 때때로 지나친 해석을 덧붙이지만 연준은 오직 수치와 전망에 집중하겠다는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월가는 그 틈새를 파고듭니다. 시장은 언제나 빠르게 움직이고 기대는 현실보다 앞서 움직입니다. 연준이 공식적으로 금리 인하를 말하기도 전에 시장은 이미 그 가능성을 선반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을 경우 반등은 급락으로, 낙관은 실망으로 빠르게 바뀔 수 있다는 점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결국 지금 시장이 직면한 가장 큰 변수는 기술적 지표나 기업 실적이 아닙니다. 정치적 셈법을 앞세운 트럼프의 판단, 그리고 중앙은행의 독립성을 지키려는 파월의 선택, 이 두 축이 교차하며 향후 시장의 진로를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의 숫자인 4800선을 두고 바닥인가 혹은 또 다른 고점인가를 논하고 있지만 실제로 시장을 움직이는 힘은 숫자 너머의 사람들 그리고 그들이 내리는 결정에 달려있는지도 모릅니다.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 여름 시장은 정치와 경제 사이의 복잡한 줄다리기 속에서 중요한 방향성을 결정짓는 분기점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